예, 여기는 팔만대장경을 모시는 요 자리로서 안에는 들어갈 수 없어서 체크는 할 수는 없지만도 그래도 팔만대장경 모시는 이 법당 자리를 이어보면은 기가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명당 자리로서 이게 여러 수백 년 동안 못이 산화가 되지 않고 못이 보존을 된다고 하는 것은 기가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다고 봅니다. 우리 촌의 집이라든지 이런 데 가실 때도 보면은 기가 있는 곳은 보존이 오래되고 기가 없는 곳은 집이 막 무너지고 하는 거 보면은 확실히 명당 자리하고 비명당 자리하고는 차이가 있는 것을 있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으며, 문화재라든지 그런 것, 문화재 같은 그런 것도 기가 있는 곳에 보존하면은 아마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을 것이며, 안에 들어가서 체크 못 해본 게 그게 좀 아쉬움이 있으며, 여기 마당에는 기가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일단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만도, 요 저쪽을 한번, 저쪽으로 붙여면서 보세요. 저쪽에 추천한데, 여기도 기운이 있으며 저쪽도 한번 명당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옛날에 어느 분이 자리를, 스님이 자리를 잡으시는가 모르겠었는데, 요 팔만대장에 모셔놓은 자리가 전체적인 요 명당 자리입니다. 페인트 칠 이런 것들을 보더라도 명당 자리는 탈색이 잘 안 되고 비명당 자리는 항상 탈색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으며, 이걸 만일에 명당 자리 아닌 자리에 이걸 이장을 한다든지 옮긴다 하면은 순식간에 아마 산화가 될 것입니다. 그 양기라고 하는 것은 그런 대단한 힘을 갖다 가지고 있으며, 전체적인 양기가 있는 명당 자리입니다.
여기 보면은 귀가 있고, 저쪽에서 보면 전체적인 요게 기운이 다 있는 자리로 간평이 돼요. 요 앞에, 잠깐 보시고, 됐습니다. 일단 팔만대장경은 자리의 전체적인 명당 자리입니다. 요 안이 팔만대장경을 모시는 원본이 보이는 게, 또 여기는 거미줄이라든지 또 벌레들이 또 전혀 없다고 하는데, 그거는 어떻게 시공하실 때 어떤 뭐 수치라든지 여러 가지 뭐 이런 거 그거는 모르겠으나, 일단은 명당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를 산화가 안 되고 보존되는 걸 제가 여러 절이라든지 갔을 때 검증을 해본 결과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여기는 팔만대장경을 모시는 자리입니다.